테슬라 자동 문 같대요. <laughs> 여기가 저절로 열리는 거예요. 20평대에 이런 공간이 좀 생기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심한 배려들이 사람들이 좀 만족하는 부분들이 아닐까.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 3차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탕정역하고 가까워서 그런지 1, 2차도 굉장히 인기리에 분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새 아파트 위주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항상 요즘 생기는 새 아파트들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한 걸음에 달려와 봤는데요. 여러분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내부 보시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이렇게 평면도를 보시면은 여기가 20평대거든요. 70A라서 20평대인데도 포베이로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팬트리도 있고 그리고 아일랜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빨리 들어가 볼까요? 여기 현관을 보면은 저는 딱 보이는 게 양쪽에 신발장이 있는 거. 요즘에 30평대도 양쪽에 신발장이 있지 않고 한쪽만 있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지금 양쪽이 되어 있고 또 제 눈길을 사로잡는 거는 매트한 질감이 아니고 그냥 도어로 매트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약간 질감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뭔가 좀 고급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고 보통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에 막 실버가 들어가 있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약간 이렇게 깔맞춤을 해놓으셔서 여기에 제 시선이 꽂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면요. 저는 이것도 좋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우산꽂이인데 얘가 이렇게 나와요. 이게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게 생활할 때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심한 배려들이 사람들이 좀 만족하는 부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쪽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또 이렇게 서랍이 있는 거 좋아해요. 서랍이 있으면 여기는 구두 이렇게 <laughs> 넣어놓으셨는데 여기에 은근히 또 넣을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서랍이 들어가 있고 맞은편은 여기가 딱 거울이에요. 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여기서 거울 딱 보고 한번 착장을 확인하고 나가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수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발장을 여기는 네 식구 살아도 정말 수납이 부족하다 이런 생각은 안 들 것 같고요. 마지막 칸 보시면 좀 넓게 해주신 거 보이세요? 요거 좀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앵글부츠라든지 요런 거 있을 때는 칸이 좀 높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런 것들 아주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인테리어 앞두고 있다면 요런 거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동일하게 여유 있는 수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중문이 있어요. 이건 유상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닫아볼게요.
요렇게. 그럼 저 약간 실루엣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투명을 쓰는 것보다는 반투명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유리의 재질이 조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이게 유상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딱 들어가면 여기가 이렇게 아이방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침대는 굉장히 좀 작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900 아니면 1000일 것 같은데 이렇게 책장까지 알맞게 딱 있는 것만 정돈되어 있고, 그리고 보시면 항상 여기에 붙박이장이 있잖아요. 이 붙박이장이 피디님 보세요. 이거 뭐가 다른 것 같아요? 다른 데랑? 우리 항상 새 아파트 보는 데랑? 맞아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슬라이딩이 옛날에 한참 선호하시다가 요즘에 좀 안 쓰시긴 하는데 어느 공간에 좋냐면 여기가 폭이 되게 좁을 때 있어요. 그럼 도어를 열 때는 이게 불편하거든요. 그럴 때는 슬라이딩 도어로 하시면 이 공간 확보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막 여유 있는 그 평수는 아니잖아요. 20평대이기 때문에 알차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자녀 둘일 때 경우로 이렇게 DP를 해놓으셨나 봐요. 그래서 보시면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대면형으로 앉아가지고 여러분들 이 구조도 한번 그 영감을 얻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원래 그런 얘기 있잖아요. 아이가 문을 바라보고 공부를 하면 원래 뭐 공부가 더 잘 된다 이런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둘이 같이 공부해도 되고 이렇게 해놓은 것도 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리고 팬트리가 있어요. 원래 20평대에 이런 공간이 좀 생기기 어렵거든요. 그런데 정말 여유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골프백 같은 거 있거든요. 현관에 신발장이 신발에 여유 있게 정리정돈이 되도록 하면서 거기에서 수납 못하는 큰 짐들을 이쪽에서 수납할 수 있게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남는 책이라든지 옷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를 요즘에는 꼭 이렇게 안 쓰고 옷장으로 아예 만들어 버린다든지 이것만 철거하면 가능하시거든요. 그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여기를 뭐 책상으로 꾸민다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공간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복도를 봤을 때 그러니까 거실도 마찬가지인데 여기가 벽지가 아니에요. 뭔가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원래 이걸 선택을 안 하면 그냥 일반 벽지예요. 근데 벽지인데 유상 옵션을 하시면 이 판넬로 변경이 가능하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거실도 마찬가지인데요. 거실 벽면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유상 옵션으로 거실을 판넬로 해놓으니까 뭔가 되게 시공을 한 느낌, 인테리어를 하고 들어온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그리고 벽지보다 또 판넬이 좋은 점이 오염이 덜하다는 거예요. 벽지는 아무래도 실크 벽지를 쓰더라도 좀 오염이 될 수가 있는데 판넬로 하시면은 벽지보다는 오염 걱정은 안 하셔도 좋으니까 그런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제 조명이 이렇게 우물천장으로 해서 다 들어가 있고요. 이게 스마트 조명이라고 해서 루미나 조명이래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모드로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상, 이렇게 누르면 운동, 그리고 이렇게 하면 휴식, 좀 따뜻한 색깔로 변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파티래요. 파티 느낌 나요? <laughs> 여기는 학습, 이제 조용히 책을 읽거나 이럴 수 있게 조금 밝은 색온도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모드가 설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그냥 고민 없이 누르시면 되니까 편리하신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아트월인데요. 아트월을 그냥 기본으로 800에서 400 사이즈로 아트월이 되고요. 그리고 유상을 하시면 좀 더 고급스러운 걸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아트월이 무난할수록 좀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아트월이 탁 도드라지는 것보단 무난하게 하시는 걸 좋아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20평대인데도 굉장히 평형이 답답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구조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주방인데요. 여기가 20평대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여유 있는 주방 사이즈가 나와요. 여기에서 요리도 하실 수 있고 요리 이렇게 <laughs> 하실 수 있는 후드랑 오븐이 이쪽에 있고요. 이렇게 아일랜드가 되어 있으면 좋은 게 여기서 요리를 하셔도 좋긴 하지만 이 아래 수납이 굉장히 여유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수납이 여유 있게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깊은 거 저 정말 좋아하잖아요. 깊어서 냄비, 후라이팬 이런 거 수납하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깊은 서랍할 때는 이런 레일을 튼튼한 거 쓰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인출망이 원래 위아래로 빠져나오는데 얘는 상단만 있어서 뭔가 더 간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소금이라든지 설탕이라든지 이런 거를 놓을 수 있어서 굉장히 센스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도 볼까요? 여기는 이제 조금 깊은 수납으로 해서 이렇게 요리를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오, 너무 좋아요. 이게 왜냐면 오븐 아래는 그냥 안 쓰는 용도로 되어 있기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수납을 굉장히 신경 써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후라이팬을 이렇게 옆으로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자투리 공간까지 배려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부장이 유리 재질이에요. 그리고 이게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요. 한번 눌러보세요 있으니까 눌러볼게요. 눌러보면 오, 이렇게 자동으로 되어 있네요. 자동으로 되어 있고 여기를 다시 누르면 내려와요. 이거 너무 편하겠죠? 눌렀을 때 올라가기만 하고 내리는 게 안 되면 너무 곤란한데 여기 자동으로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피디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요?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테슬라 자동 문 같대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넓은 사각 싱크볼을 주셨어요. 보니까 싱크볼, 일반 싱크볼보다 10cm 정도가 넓어졌대요. 근데 이렇게 넓으면 뭔가 설거지를 바로바로 안 하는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숨겨놓을 수 있잖아요. 한 번에 할 수 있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조명이 보세요. 일자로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디서 스위치를 하지 했는데 이쪽에 조그만하게 똑딱 하고 숨겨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밤에는 이런 조명이 있으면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설거지 하실 때. 그래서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저는 작은 평수라도 이런 공간이 넓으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세탁기를 넣고 요 정도는 남아야 이렇게 런더리 공간이라든지 이런 세제 같은 거 놓을 데도 없잖아요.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선반으로 이게 그 시스템 수납 선반이라고 해서 유상으로 선택하시면 이렇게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요, 식탁등이 없이 이런 식으로 매입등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식탁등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뭐 중간에 선을 빼서 작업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뭐가 좋냐면 평수가 넓지 않을 때 매입종으로 되어 있으면 공간이 좀 넓어 보인다는 또 장점은 있어요. 근데 나는 그래도 펜던트 등 하나쯤 갖고 싶어요 그러신다면 뭐 후작업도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이 지금 뭐 이거는 모델하우스니까 되어 있는 거지만 이렇게 핑크로 사랑스럽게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그 펜던트 등 옆에 많이 내리시잖아요. 그래서 이 높이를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내려가면은 눈이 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적당한 내가 방해받지 않는 높이에 설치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딱 침대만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옷장은 어떻게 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안쪽에 이쪽에 여기 여유 있게 화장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에서 옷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여기 숨어 있어요. 그래서 드레스룸 항상 소개해드리면 여기 환기는 어떻게 되나요? 창문이 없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여기에 세심하게 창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좀 환풍도 되고, 그리고 여기서 잘 안 될 경우에는 이 위에 보시면 공기살균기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이거는 드레스룸 제습기라고 해가지고 유상으로 신청하시면 이렇게 제습 기능까지 있는 것도 설치가 가능하시니까 이런 것도 한번 사용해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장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옷을 편안하게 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보면요. 요게 타공판이라고 다 아시잖아요. 근데 이게 기본으로 되어 있대요. 그래서 한 벽을 수납하기도 애매하다 하실 때는 이런 것들로 하셔서 여기에 잔 수납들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막 디퓨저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디퓨저 선반도 원하시는데 여기에 이런 것들을 더 추가해서 수납하시면 좋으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인데요. 저 아까 깜짝 놀랐어요. 이거 이렇게 가까이 가잖아요? 얘가 <laughs> 저절로 열리는 거예요. 인사하는 것처럼. 이게 유상인데 자동으로 뚜껑 열림이 되는 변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 휴지걸이라고 해가지고 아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요렇게 열어야 이 안에 휴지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닫아놓고 쓸 때 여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이게 편하실 것 같아요? <laughs> 핸드폰도 요즘에 화장실에 굳이 안 가져가도 되는데 가져가시잖아요. 이럴 때 이렇게 푸시하면 여기에 이제 핸드폰 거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수건걸이가 있는데요. 이 수건걸이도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뭐 닫히는 기능이 있는가 <laughs> 했는데 여기에 뭘 걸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 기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세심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장이 되어 있는데 보통 그냥 여기 거울장으로 수납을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수납 대신 그냥 예쁘게 만들어 놓고 수납은 이쪽에서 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콘센트 이런 것들이 있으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콘센트 있고 드라이 바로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그 수건걸이도 이렇게 고정하는 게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샤워기가 좀 요즘에는 이런 것들이 좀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샤워 수전이 이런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깔끔하고 이런 것들도 예쁜 걸로 다 지정을 하실 수 있다 합니다.
오늘 여기 탕정 인피니티시티 3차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저는 이렇게 새 아파트 나오면 좀 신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새 아파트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점점 이렇게 좋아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분양을 하는 알려지지 않은 곳을 제가 먼저 와서 보는 기쁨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인테리어를 앞두셨거나 아니면 내 집을 꾸미고 계실 때 오늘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